알곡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야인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잘 알죠. 세례 요한은 <clears throat> 광야에서 빈들에서 머물면서 털옷을 입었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반적인 가정을 이루고 사람들 이 사는 그 동네에서 어떤 잡을 가지고 이렇게 산 것이 아니라 홀로 떨어져서 빈들에서 야인과 같이 살았습니다. 근데 그의 특징이 있어요. 그는 누군가의 비위를 맞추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복음에는 군더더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분명하고 명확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전하는 복음은 그런 어떤 수식이 필요 없었습니다. 너무나 또 명쾌했죠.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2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세례 요한은 이렇게 단호하게 또 분명하게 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메시지에는 힘이 있었죠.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러 온 사람들한테도 세례를 받으러 왔잖아요. 그럼 잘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한테도 거침없이 호통을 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죠? 그들의 속마음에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니 구원받지 않겠냐, 이런 마음이 있던 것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호통을 치는 거예요. 세례를 받기 위해서 온 것은 잘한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을 찌르는 말들을 분명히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분봉왕 헤롯에게도 거침없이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미움을 받았죠. 그리고 결국엔 죽었습니다. 왜입니까? 자기 동생 빌립이죠. 분봉왕 동생의 부인과 또 외도를 하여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헤로디아는 그의 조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잘못됐는데 어쨌든 자기 동생의 부인을 뺏어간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그에게 그것이 정말 잘못됐다라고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19절에도 나오지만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요한은 무서운 게 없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요한은 거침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누군가에게 비위를 <laughs> 맞추려고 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요한은 헤롯보다 예수님을 더 경외했고, 그래서 자신이 죽을지언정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타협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목숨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그의 강조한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그냥 회개하라가 아닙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회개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알곡과 쭉정이로 비유합니다. 예수님도 이제 그런 비유를 하셨는데 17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 받을 자를 구별하시는데 그 기준이 무엇이냐? 알곡과 쭉정이, 즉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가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진정 회개하고 정말 예수님을 믿었다면 변화가 분명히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이 변화라는 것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 변화라는 것이 하나는 분명히 이런 것은 있습니다. 신분의 변화, 정체성의 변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변화. 이것은 뭐 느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신분의 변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인 삶의 변화도 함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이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고 기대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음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지금 구원받았음을 확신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에도 우리는 세례 요한의 외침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 외칩니까? 광야에서 외치잖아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이 말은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믿는 사람에게도 우리가 또 그렇게 들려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천국에 가까웠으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 메아리가, 이 큰 외침이 정말 우리에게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외침으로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서 알곡신앙, 우리는 알곡으로 따로 구별됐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꽉 찬 알곡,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열매를 꽉 채워서 또 살아가는 그런 신앙이 되고 또 그런 인생이 되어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맺어야 될 그 알곡, 그 열매는 무엇인가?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우리가 회개한 자로서 살아간다 하면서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무엇일까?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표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열매가 무엇일까? 하나는 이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개의 열매입니다. 뭐 여기서 나오는 단어이니 뭐 당연한 이제 말이고 그런 이제 단어이지만 회개의 열매를 맺자라는 것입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회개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제 회개의 열매라고 표현을 했지만 전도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들, 전도의 열매를 우리가 맺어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심고 물을 줄 수는 있어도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우리가 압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기도하고 기대해야 합니다. 무엇을요? 하나님, 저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의 열매만큼 우리의 신앙에 또 자존감과 가치감과 효능감을 주는 게 없어요. 우리가 이것만큼 자랑할 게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안에서 성도가 된 이후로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나를 통해서 교회를 오게 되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그런 과정들이 있다면 이것만큼 내가 하나님께 쓰임 받았다라는 그런 표시가 되잖아요. 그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열매가 되기 때문에 이것만큼 기쁜 게 없습니다. 돌아보시면은 아마 생각이 될 겁니다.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는 교회로 오게 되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분명 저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이 계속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준비한 사람이에요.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그 선지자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 이하의 말씀 인용했는데, 그는 모든 것을 평탄화 작업을 한 사람이에요. 평탄화 작업. 그래서 골짜기는 메우고, 우리가 그려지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져요. 깎아서. 그죠? 지나가기 편하게 길이. 굽은 것은 곧게 만들어요. 굽은 것은 반듯하게. 험한 길은 또 평탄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평탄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오실 그 길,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회개를 외치실 때 그 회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는 일들, 그 일들을 형통하게 할 수 있도록 미리 그런 일들을 했던 사람이다. 실제로 그렇게 됐죠. 회개의 세례를 통해서 회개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외쳤고, 실제로 예수님이 오셨을 때 회개할 수 있는 준비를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렇게 했죠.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많았고 그에 대한 소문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헤롯도 두려워했으니까. 헤롯이 정말 세례 요한을 금방이라도 죽이고 싶었지만 죽이지 못했어요. 왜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함부로 죽일 수 없었어요. 그만큼 그가 외친 그 회개가 사람들에게 널리 전해질 수 있었고 영향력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는 예수님의 초림 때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 때를 준비하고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해야 할 사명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회개를 외쳐야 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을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 사명자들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외쳐야 돼요. 세례 요한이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몰랐겠죠. 근데 너무나 일찍, 예수님보다 일찍 순교를 당했잖아요. 근데 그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오늘 9절에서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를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임박한 재림 때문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심판이 있을 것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계속해서 외쳐야 합니다. 사명자로서 외쳐야 돼요. 우리의 삶은 사실 기약이 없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아침에 집에 나가서 저녁에 집에 들어오는 것이 당연한 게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본인이 아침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오는데 20일이 지나서 들어왔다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집에 나갔다가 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집에 들어올 수 없었고 그 뒤에야 들어올 수 있었다 얘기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언제나 당연하지 않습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도 언제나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회를 놓치지 말고 회개를 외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시대가 바뀌었어요. 우리는 이 2000년 전에 예루살렘, 이 유대 지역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2025년을 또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방법은 달라져야 하겠지만 복음의 날카로움은 무디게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드럽게 전하고 또는 좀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전할 수 있지만 분명히 말해야 하는 것은 회개하라라는 겁니다. 당신의 모든 죄를 인정하라 라고 말해야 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죄사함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천국이 가까웠으니 빨리 회개하고 구원받아야 한다. 사실 복음은 너무나 명확하고 단호하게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또 우리의 남은 또 삶 동안에 전도의 열매, 회개의 열매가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신도 회개해야 되겠지만 회개하는 자들의 역사들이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전도의 열매가 가득하게 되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려질 그 열매들을 가득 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신앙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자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에게 해당하는 건데요. 정말 회개했다면 진정한 돌이킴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돌이킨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제 중력이 우리를 끌어당기듯이 우리의 옛사람이 계속 우리를 끌어당깁니다. 사도 바울도 정말 그렇게 내 자신 안에 있는 영적인 싸움 때문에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이제 스스로를 표현했는데 쉽진 않지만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그 변화는 대단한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 안에서 변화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요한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호통치죠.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하니까 이들이 이제 반응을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구원받는 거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이 돌로 아브라함 자손을 만들 수 있어. 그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해요? 어떻게 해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그랬더니 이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하나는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도 그렇게 해라. 예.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돌아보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삶을 살아라. 나누는 삶을 살아라. 이웃을 사랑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시간과 재능과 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나눌 수 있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회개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다. 또 세리가 물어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랬더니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세리의 급여가 적었다고 하죠. 근데 자기네들의 이익을 위해서 정말 너무나 많은 세금들을 걷어들이고 자기가 착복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세리에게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는 가난해져야 돼요. 가난해져도 좋으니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고 정직하게 거둬라. 세 번째는 군인입니다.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군인이 또 그 당시에 가지고 있는 권세들이 있잖아요. 힘도 있고 강탈할 수 있고 거짓으로 고발하여 협박할 수도 있고. 왜요? 급료가 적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부유해지기 위해서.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헤롯 왕에게도 말하는 겁니다. 헤롯 왕에게도 그가 가지고 있는 지금 삶의 현장에 있는 가장 큰 문제를 지적한 거예요. 그러니까 뜨끔한 거죠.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은 각 사람에게 가장 핵심적인 것을 이렇게 꼬집었기 때문에 아마 반응이 일어났겠지만 헤롯 왕에게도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고 그것을 지적했습니다. 회개하라고. 어떻게 해야 했을까 생각해보면 회개하고 뭔가 다른 조치를 취했어야 했겠죠. 어쨌든 삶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은 헤롯도 회개하고 예수님 믿기를 진정으로 구원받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냥 뭐 싫어서 미워서 그냥 나쁜 것이 보이니까 옳은 소리 하는 사람이라서 한 것이 아니라 정말 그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님 믿기를 구원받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열매는 굉장히 고상하고 고차원적인 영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나의 삶, 나의 삶의 깊숙한 것, 깊이 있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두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절대 현실을 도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단의 그 공통적인 부분들 중에 하나가 현실 도피예요. 가정과 직장과 또 자기 자신의 삶, 이것을 잘 가꾸는 게 성경적인 거거든요. 자신의 현실에 뿌리를 깊이 박고 현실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가 온전히 그 안에 현실 안에 그것을 담아내는 것이 중요한데, 현실을 도피해서 무슨 천국에 또 상급을 쌓는 어떤 다른 일을 하고, 그러니까 현실 도피적인 삶들을 요구하는, 그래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 때문입니다. 성경은 절대 현실을 도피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현실을 제대로 살아내라고 해요. 현실을 살아내는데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제대로, 가장 사람답게, 가장 하나님의 자녀답게 진리를 나타내면서 제대로 살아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는 사람은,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가정을 잘 돌보는 거고요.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들이 있죠. 원리를 따라서 나의 가정을 잘 돌보는 겁니다. 내 옆에 있는 배우자를 잘 섬기는 것이고, 나의 자녀를 믿음 안에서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고, 내가 하고 있는 일 가운데서 또 그 가운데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정직하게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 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물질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사용하라고 하시는 대로 이웃을 돌보고 교회를 돌보고 자기 자신을 돌보고 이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세례 요한이 말한 열매입니다. 삶의 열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삶. 이것이 진정 삶의 열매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이 얼마나 멋진 삶의 열매를 맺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뭐 어떤 가정을 가지고 있었고 뭐 결혼한 것도 없고 없지만 그는 분명히 하나님을 참 경외했고 하나님 앞에 충성했고 그래서 그 누구라도 그가 하나님의 사명들을 감당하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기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고 회개를 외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았어요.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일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이 모든 것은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일부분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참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서 겉으로는 우리가 종교인으로서의 삶은 이렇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겠지만 정말 그 사람의 내면에, 그 사람의 삶의 핵심, 그 중앙에, 그 중심에 있는 모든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모든 잘못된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의 방향 전환이 분명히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지만 계속해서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일상 가운데서. 그래서 일상을 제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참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다 5달란트 받은 사람이 정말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1달란트 받아도 그 1달란트를 열심히 사용하면 똑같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하나님께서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주시는 거예요. 어떤 우리의 삶의 모습과 환경과 처지에 있는지는 다 다르지만, 우리가 다 다르지만 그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일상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말씀을 맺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러분, 천국이 가까이 온 것 같이 느껴집니다. 언제라도 그런 상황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그때와 시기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세상을 돌아보면 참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것 같은 느낌을 받곤 하죠. 그때는 아무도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천국이 가까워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때를 놓치지 않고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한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는 이렇게 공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열매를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알곡인생, 알곡 신앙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칭찬해 주시는 그런 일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그런 수원염광교회 안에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또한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